한국에서 직장인분들이 자기 얘기를 못 하시는 이유는 이미 상사에게서 거절을 당했다던가 내 의견이 묵살을 당했다던가 하는 과거 경험 때문에 그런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나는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구나. 나는 사람들 앞에서 내 생각을 얘기하면 안 되는구나. 본인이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세요. 십 년 넘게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기억에 남는 학생들을 생각하자면 그 친구는 졸업을 하고 테슬라를 거쳐서 지금은 구글에서 멋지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한국과 미국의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에서 가장 큰 차이는, 안녕하세요. 책과삶 시청자 여러분. 저는 미국 뉴욕주에 있는 로체스터 대학교 경영대에서 프로페셔널 커뮤니케이션을 가르치고 있는 이영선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한국과 미국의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에서 가장 큰 차이는 한국은 잘못한 거, 부족한 거 티를 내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거를 드러내는 순간 약점이라고 생각하시거든요. 웬만하면 실패했던 얘기, 중간에 힘들었던 얘기, 시행착오가 있었던 얘기 싹 빼고 좋은 거, 최적의 결과, 최고의 성과만 드러내시는데요. 제가 알고 있는 미국에서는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 실패도 좀 드러냅니다. 나 사실은 이 부분에서 실패한 경험이 있어요. 사실은 이 부분에서 우리 쉽지 않았어요. 갈등이 있었어요. 하지만 우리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극복했고요. 우리가 이런 이런 방법을 통해서 해결했고요. 그래서 앞으로 비슷한 일이 생겨도 우리는 이거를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어요. 여러분, 전자보다 후자가 믿음이 가죠. 우리가 문제 없는 삶 살 수 없습니다. 문제는 디폴트예요. 갈등도 디폴트죠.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 거야? 이걸 어떤 마음가짐으로 우리는 극복할 수 있어 라는 말을 하는 사람이 보다 더 믿음직스럽고 보다 더 함께하고 싶죠. 네, 똑같습니다. 보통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내 아이디어가 얼마나 훌륭한지를 상대에게 알리는 것, 경쟁에서 우리 아이디어가 다른 회사의 다른 조직의 아이디어보다 훨씬 더 낫다라는 걸 어필하는 것이라고만 생각하시는데요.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의 핵심은 상대방입니다. 청중, 상대방. 그래서 그 상대가 어떤 고민이 있는지, 그 상대가 왜 여러분의 조언을 듣고 싶은지를 먼저 이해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거를 공감할 수 있고 그 고민이나 그 상황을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아이디어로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를 어필을 하셔야 상대방이 같은 편으로서 그걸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저 사람이 우리 고민을 안 해? 저 사람이 우리에게 이만큼 도와주고 싶어 하네? 라는 마음이 생기면 더 이상 반대편에 있는 관계가 아니라 한쪽 면에서 같이 으쌰으쌰 해보고 싶은 한 편이 되죠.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의 핵심은 상대방을 얼마나 생각하는지를 여러분이 아이디어에서 그리고 말하기에서 드러내는지입니다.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학생은 일상에서 대화도 잘합니다. 그 이유는 똑같아요. 그 이유는 상대방을 생각하는 말하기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통 말을 할 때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 관점대로, 내 경험대로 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상대방과 분명히 대화를 했는데 그 사람과 헤어지고 나서 공허해집니다. 이유는 뭘까요? 내 말만 했기 때문이죠. 만약에 상대방도 상대방의 입장에서 상대방의 지식과 상대방의 경험에서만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서로 왔다 갔다 한 게 없는 거예요. 지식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지식만 얘기하는 관계가 일상에서의 대화일까요? 아니죠. 서로의 감정이 오고 가고 서로의 힘든 부분, 아픔 이런 것도 서로 오고 갔을 때야만 비로소 아, 우리가 뭔가 짧게 얘기했지만 뭔가 연결된 듯한 뭔가 따뜻한 마음이 오고 간 것 같아. 저 사람은 다음에도 또 만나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의 그 대화의 만남이 너무 좋은 만남인 거죠. 멋지고 내가 잘났고 이런 거를 드러낸 게 아니라 진심으로 누군가와 소통, 상호작용을 하고 연결이 됐다라는 찐 만남, 찐 공감의 경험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제가 십 년 넘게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수많은 졸업생들이 배출되었는데요. 그중에서 기억에 남는 학생들을 좀 생각하자면 두 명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 학생은 인도에서 유학 온 프라마트라는 친구인데, 제 수업을 처음 한 학기 동안 들으면서 처음에 너무 말하기, 발표에 phobia, 불안을 갖고 있어서 저에게 상담을 왔어요. 이 phobia가 왜 생겼냐면 자기가 고등학교, 대학교 학창 시절에 발표를 했을 때 교수가 너무 못한다고 비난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한 거예요. 아, 나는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구나. 나는 사람들 앞에서 내 생각을 얘기하면 안 되는구나 라고 크게 트라우마처럼 박혀 있더라고요. 제가 그때부터 말을 하기를 말하기, 발표, 프레젠테이션은 제대로 배워서 연습을 할수록 좋아지는 부분이고, 지식은 네가 계속 공부하면서 쌓아가고 있으니까 공부하는 너를 믿고, 공부해서 점점 아이디어가 좋아지는 너를 믿고, 그 다음에 연습을 하면서 이게 점점 발전되는 너를 깨닫고 사람들 청중을 바라보면서 나를 비난할 거야 라는 과거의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나의 말을 잘 들을 거야, 내가 상대를 이해시킬 수 있어 라는 경험을 반복해 가면서 하면 반드시 좋아질 것이다 라고 말을 해주고, 실제로 발표를 할 때마다 저에게 와서 피드백을 받고 자기가 자신감이 생겨지면서 그 친구는 취업도 성공을 해서 미국 맨하튼에 있는 어니스트 영이라고 너무 좋은 컨설팅 회사에서 자기 꿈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런 친구가 한 명 있고, 또 다른 친구는 약간 반대의 케이스예요. 너무 똑똑해. 너무 본인이 잘난 거예요. 자의식이 과잉된 나머지 말을 할 때 왠지 이 사람이 말을 하면 다 맞는 말 같은데 괜히 청중들의 반응이 시큰둥한 거죠. 왜냐하면 너무 똑똑한 티가 나서 사람들이 왠지 호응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저는 이제 그런 게 캐치가 돼서 그 친구랑 발표에 대해서 피드백을 해줄 때 너무 아이디어도 좋고 다 좋은데 청중들을 조금 더 연결되는 말하기를 하지 않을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보통 자기가 너무 똑똑한 걸 자기가 잘 알면 자기한테 너무 빠져서 남 신경을 안 쓰거든요.
그렇게 하지 말고 네가 갖고 있는 좋은 아이디어를 사람들에게 맞춰서, 사람들의 고민이나 사람들의 관심에 맞춰서 연결되는 말하기를 해보자 라고 얘기를 해서 고맙게도 그 친구가 그거를 받아들였어요. 받아들이고 그 연습을 하다 보니까 아이디어가 좋죠. 똑똑하죠. 근데 말도 이제 연결되는 말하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그 친구는 졸업을 하고 테슬라를 거쳐서 지금은 구글에서 멋지게 분석가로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장인분들이 자기 얘기를 못 하시는 이유는 자기 얘기가 관철되지 않을까봐 먼저 두려워하는 마음 때문인 것 같아요. 의견을 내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는 것은 이미 상사에게서 거절을 당했다던가 내 의견이 묵살을 당했다던가 하는 과거 경험 때문에 그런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은 자기 의견 내는 것 자체가 여러분이 말을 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의견이 어떻게 받아들여질 것인가에 대해서는 너무 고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회의에서 자기 얘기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모두가 할 거예요. 왜냐하면 내향인이던 외향인이던 내가 일잘로로서 내가 회사 생활을 하면서 어떤 사안에 대해서 아이디어가 아예 없진 않잖아요. 그런데 이게 관철될 것이냐 말 것이냐의 고민 때문에 안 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젠다가 오늘 회의에 있다, 내일 있을 것이다 하면 미리 그거를 생각하셔서 처음부터 끝까지 준비하실 필요도 없고요. 내가 이 아젠다에서는 세 가지만 얘기해야지, 내가 이 사안에 대해서는 두 가지만 얘기해야지 하고 마음을 먹으시고요. 그걸 필요하시면 노트에 그냥 키워드로 쓰시면 되고요. 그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전체 문장으로 말하겠어 하고 달달 외울 필요 없고 그냥 포인트 포인트 다 이 얘기는 꼭 하겠어 라고 쓰시고 다짐하시고 들어가서 먼저 질르세요. 기다리지 마시고요. 남이 또 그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집에 와서 이불킥합니다. 여러분 그냥 생각하신 게 있다면 미리 먼저 던지시고 그다음부터 마음을 놓으세요. 그렇게 회의에서 매번 참여를 하시면 여러분은 회의에 잘 참여하는 일잘로의 이미지로 인식이 됩니다. 제가 한국에서도 회사 생활을 하고 미국에서도 조직 생활을 하고 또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을 학생들에게 가르치면서 느낀 바는 한국에 계신 회사원분들은 자기 자신에게 포커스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의견을 냈을 때 내 의견의 퀄리티, 내 의견이 좋지 않으면 어떡하지? 내 의견이 저 사람보다 뒤처지면 어떡하지? 내 의견이 커트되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하시는데요. 미국에서 제가 십 년 넘게 경험해 본 바로서는 미국에서는 아이디어를 낼 때 내가 어떻게 잘 보일지 보다도 내가 이 의견을 내므로써 조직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 사람으로 비춰지고 싶은지를 좀 포커스를 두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의견을 미팅에서 들어도 저 사람이 똑똑해서 이 의견을 내네 이런 게 아니라 저 사람이 우리 조직에 이만큼 기여하고 싶은 마음가짐이 있네? 이 측면을 많이 봐서 그 의견의 퀄리티에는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고 이 사람은 그래도 우리 회의에서 한마디라도 하는 사람이야, 우리 조직을 조금 더 생각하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저는 개인을 중요시하냐 아니면 조직의 발전을 중요시하느냐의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업무에서 요청을 받는 것 자체를 부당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분들께서 딱 요청이 왔을 때 어, 왜 나한테 갑자기 요청을 하지? 무례한 거 아니야? 어, 부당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일을 하다 보면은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죠. 근데 도움이 필요할 때 여러분을 떠올렸다는 거는 사실은 여러분이 일을 잘 하신다는 얘기잖아요. 일단은 감사의 마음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감사의 표현을 하시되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이 선택하셔야죠. 진짜 할 수 있는 일이야? 아니면 내가 다른 일이 있어서 아니면 다른 우선순위가 있고 환경적으로 상황적으로 할 수 없는 상황이야. 이거는 여러분이 선택을 하셔서 할 수 있는 상황이면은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해주시면 좋고요. 왜냐면 여러분이 차후에 또 여러분이 부탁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기쁜 마음으로 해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상황적으로 여러분이 다른 일에 집중하고 있어. 그러면 그것도 솔직히 너무너무 감사하고 도와드리고 싶지만 현재 상황을 구체적으로 이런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 이런 일들에 집중하다 보면 내가 아마 이 부분까지는 도와드리기 어려울 것 같다. 아니면 원하는 기한 내에 할 수 없을 수도 있다. 그래도 괜찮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상대방이 그래도 괜찮다, 너여야만 한다 그러면 기다렸다가 다음 차선으로 기쁘게 해주시면 되고요. 아, 꼭 그렇게까지 기다릴 건 아니야. 다른 사람이 해도 돼. 그러면은 쿨하게 다음에 다시 한번 말씀해 달라고. 그때 또 상황이 되면 기쁘게 하겠다고 하시면 일 잘 넣으면서도 상대와 관계가 틀어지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회사 생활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칭찬 받았을 때는 여러분 무조건 감사해 하셔야 되고요. 무조건 부정하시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겸손이 미덕이라는 이 한국의 고유의 아주 좋은 문화가 있긴 있는데 겸손이 지나치면은 일잘러로서는 사실은 마이너스예요. 왜냐면 여러분이 잘했기 때문에 인정을 받는 거잖아요. 그거를 부정하시면 안 되죠. 별거 아니에요. 이거 여러분이 스스로 말씀하시면 여러분의 퀄리티 여러분이 깎으시는 거예요. 미국 사람들이 정말 기가 막히게 잘하는 게 칭찬을 받았을 때 되게 기뻐하면서 고마워하고 나 이거 사실 되게 힘들게 했던 거 맞는데 누구누구 누구의 도움으로 끝까지 해낼 수 있었어. 그거를 알아봐줘서 고마워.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일하는 거에 대해서도 내가 스스로 인정을 하고 나 이거 힘들게 한 거 맞다. 근데 혼자 한 게 아니다. 보통 그렇게 다 혼자 하지 않아요. 공도 같이 돌려가면서 감사의 표현을 하면 여러분도 좋고 회사도 계속 일을 계속 함께 할 수 있음에 별로 부담이 없는 그런 서로 윈윈의 관계가 되는 거죠. 제가 학교에서 아무래도 커뮤니케이션, 프레젠테이션 학생들에게 피드백을 하다 보니까 이 피드백에 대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생각은 피드백이 안 좋다, 피드백이 나쁘다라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셔야 돼요. 여러분에게 설령 마음이 아픈, 자존심이 상해하거나 서운할 만한 피드백이 있어도 여러분의 미래에 도움이 되는 피드백이다. 내가 일을 잘하는데 도움이 되는 피드백이다. 미국에서는 영어로 constructive feedback이라고 하거든요. 건설적인 피드백이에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잘 보이려는 피드백이 아니라 여러분이 더 나은 사람으로 되게 하려는 취지에서 의도해서 하는 피드백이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이 감사해 하시고 잘 받아들이셔서, 물론 여러분의 필터에서 걸르셔도 돼요. 이거는 내가 받아들여도 되는 피드백이구나. 이것까지는 내가 굳이 안 받아들여도 되겠구나. 여러분이 주체적으로 선택하시고요. 피드백 자체를 기분 나빠하시면 안 됩니다. 피드백이 나를 공격하는 거야 이렇게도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을 위한 피드백인지 아닌지는 여러분이 충분히 판단하시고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직장 생활에서 상사분들이 꼰대 소리를 듣지 않으시려면 사실은 내 말이 정답이야 라는 마음에서 벗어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과거의 경험 맞을 수 있어요. 여러분의 경험은, 여러분의 상황은, 그 시대는 그럴 수 있죠. 하지만 그 시대가 지금의 동료들, 지금의 파트너들과도 똑같이 적용되느냐? 아니죠. 그럼 여러분이 제안을 하시거나 정보 공유를 하시되 내게 다 맞으니까 이대로만 해. 이대로 하지 않으면 너는 잘못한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이디어를 주시되 맡기셔야죠. 그러려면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많은 상사분들이 부하 직원을 믿지 않아요. 나보다 못할 것이다. 나만큼 할 수 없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아닙니다. 요즘 친구들 너무 똑똑하고요. 자기의 스타일대로, 자기의 패턴대로 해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거를 상사분들이 믿으셔야 그런 분들이 더 힘을 얻어서 지지를 얻어서 진짜 끝까지 해냅니다. 근데 여러분이 상사분들이 믿지 못하고 내 말대로 하느냐 하지 않느냐를 한번 보기 시작하면 micromanage잖아요. 기가 막히게 직원들이 압니다. 그러면 베스트 하고 싶을까요? 베스트의 성과 안 하고 싶죠. 왜? 싫다고 할 거니까. 잘못했다고 하기 뻔하기 때문에 대충 하게 됩니다. 모나지 않을 정도로만. 근데 결국은 그러면 조직에서는 최선의 상황이 아니게 되는 거죠. 믿어주시고요. 조금 기다려주시고요. 피드백을 요청하시면 그때 피드백 해주시고요. 그렇게 해야 롱런으로 서로가 서로를 응원하고 진심으로 따를 수 있는 관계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사가 부하 직원을 믿고 맡길 때 중간중간에 하셔야 되는 질문들은 있어요. 잘 되고 있느냐라는 질문 좋고요. 잘 되고 있느냐가 아니, 너 지금 내가 시킨 대로 잘하고 있어? 보고해. 이런 micromanage에 잘 되고 있느냐가 아니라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없어? 어떤 부분이 힘들어? 모든 것이 수월해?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것도 편하게 얘기해도 괜찮아 라는 믿음을 주셔야 돼요. 모든 게 완벽하게 흘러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지레짐작하지 마시고요. 힘들 수 있어. 갈등이 생기고 중간중간에 멈춰질 수도 있는데 그 부분은 여러분이 상사로서 도와줄 수 있어. 기꺼이. 그러니까 언제든지 나한테 말해줘. 내가 도와줄게. 여기 있어. 이런 믿음을 질문으로서 주셔야 합니다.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힘들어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봤을 때 한국 분들은 본인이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세요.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더 배워야 하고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낫지 않기 때문에 나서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분야에서, 여러분의 경험에서, 여러분의 경력에서 분명히 여러분이 여러분만의 아이디어가 있으시거든요. 그거를 믿어주시고요. 남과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은 그 사람만의 노하우가 있을 것이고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노하우가 반드시 있을 거예요. 지금으로도 충분한 나라는 거를 여러분이 믿어주시고 그 안에서 내가 상대방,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 뭐 클라이언트나 타부서 사람들이나 동료들도 되겠죠. 그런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도와주고 싶어를 더 생각해 주세요. 내가 어떻게 잘 비춰지고 싶은지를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가 어떻게 내 주변 사람들을, 내 고객을 잘 도와줄 수 있을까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시면 여러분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어렵지 않습니다.